오늘부터 시작해서 이제 데살로니가 사도행전 17장으로 우리가 넘어가고 있는데요. 첫 번째 보면 바울이 데살로니가에 가서 전도하는 말씀이 오늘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마게도냐의 첫 성 빌립보를 벗어나 암비볼리와 그리고 아볼로니아라고 하는 군사 요충지를 지나서 도착한 곳이 데살로니가입니다. 우리에게 조금 지명이 익숙하지 않은 지명이지요. 우리 1절에 있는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암비볼리와 아볼로니아로 다녀가 데살로니가에 이르니 거기 유대인의 회당이 있는지라.
그들이 암비볼리와 아볼로니아로 다녀가 데살로니가에 이르니 거기
빌립보를 떠난 바울 일행이요, 암비볼리 그리고 아볼로니아로 가서 이제 데살로니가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앞에서 살펴보았듯이 바울은요, 빌립보에서 악독 고용주의 모함으로 인하여서 심한 매질을 당하고 그리고 실라와 함께 투옥되었다가 빌립보 감옥에 투옥되었다가 그 다음날 풀려나는 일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 빌립보에서 이들을 풀어주면서 뭐라고 이야기야? 바로 이 빌립보를 떠나라! 이렇게 명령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들은 옥에서 풀려난 이 바울과 실라는 매질을 당한 그 몸으로 그들은 제대로 추스리지도 못하고 그리고 어떤 치료도 없이 빌립보에서 루디아라고 하는 집에서 그들이 처음 말씀을 전하기 시작했잖아요. 그 루디아의 집에 가서 치료받고 그리고 또 좀 음식도 좀 먹고 몸에 힘을 얻은 뒤에 그 다음에 떠나는 것이 아니라 가서 그냥 인사만 하고 그리고 곧바로 데살로니가로 떠나는 이야기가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어떤 몸으로 떠나냐면 온몸이 다 이게 망가진 상태로 떠나는 겁니다. 루디아, 우리로 말하면 우리 루디아 권사님 같기도 하고 루디아 집사님 같기도 하고 얼마나 이 바울과 실라를 잘 챙겼던 그리고 이들과 함께 시작했던 개척 멤버였겠어요. 이들이 그냥 놔뒀겠어요. 아니, 그게 무슨 말씀이에요? 지금 이 몸으로 어디 가신단 말이에요? 하면서 그들을 붙잡았지만 사람의 말에 이끌리고 상황에 이끌리는 것이 아니라, 아니 좀 쉬어도 괜찮은데, 쉰다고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시지 않을 것 같은데, 그런데 그 성령의 감동에 또 이끌려 데살로니가로 갑니다. 여러분, 빌립보에서 이 데살로니가에 있는 그 거리까지는요, 약 160km 정도 되어지는 거리예요.
이 거리를 걸어서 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쉬지 않고 한 걸음에 간 것과 같은 뉘앙스가 성경에 그렇게 기록되어져 있지는 않지만 그들은 줄곧 열심히 달려가는 모습들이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2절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바울이 자기의 관례대로, 여기다가 한번 밑줄을 쳐보겠어요. 이들의 이 선교하는 그 늘 방법들이 있었습니다. 관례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자기들의 관례대로 그들에게 들어가서 새 안식일에 성경을 가지고 강론했다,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지금 관례대로라고 하는 표현에 밑줄을 치라고 했는데요. 여러분 몇 가지 먼저 해석을 해볼게요. 새 안식일, 새 안식일이 아니라 새 안식일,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이냐면 안식일이 세 번 지나라고 하는 말이에요. 이렇게 안식일이 세 번 지나는 동안에 성경을 가지고라고 하는 것은 그 당시에 신약 성경은 없었고 구약 성경이 있는 거죠. 구약 성경을 가지고서 하나님 앞에 귀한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데 3절 보세요. 뜻을 풀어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할 것을 증언하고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전하는 이 예수가 곧 그리스도라, 이렇게 이야기한 겁니다. 이것이 관행이라는 거예요. 여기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한다, 증언한다 라고 할 때는요, 쭉 그 그리스도를 펼쳐놓는다, 그 그리스도에 관한 이야기인 겁니다. 이 땅에 어떻게 오셨는지 그의 예언하심과 구약에 성경되어진 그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의 말씀과 그 예언의 말씀이 어떻게 성취되었으며 그 예수님께서 어떤 사역들을 펼치셨으며 예수님께서 어떻게 십자가에 못 박히고 죽으셨으며 그 부활하신 주님을 내가 어떻게 만났는지 자신에게 임한 그 예수님의 그 역사까지, 다메섹 도상에서 자신이 만난 그 기적까지 쭉 풀어가는 거죠. 그런데 이 관행이라고 하는 것은 언제나 어디에 해당되어지면 이들은 그 도시에 가면 그곳에 회당이 있다 그러면 회당 먼저 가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회당에는 이방인들이 있겠어요? 유대인들이 있겠어요? 유대인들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유대인들에게 가서 그들이 좋아하는 말씀, 뭐 모세의 말씀, 다윗의 말씀, 이런 말씀이 아니라 그들이 정말 싫어하는 예수님에 대하여서 쭉 설명하고 성경에서 증언합니다. 이렇게 예언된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예수시고 그분이 우리의 그리스도십니다. 그리고 그분은 이 땅에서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내가 부활의 예수님을 만나지 않았겠습니까? 이것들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대합니다. 그리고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데요, 이 말씀을 묵상할 때 우리는 득도하는 것도 아니고 애써서 우리가 이 말씀을 막 해석하는 것도 아니고, 이 말씀 앞에 설 때에 우리는 늘 어떤 자세냐면 우리가 말씀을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귀한 말씀이 나의 삶을 해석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쭉 읽어가는 것 같지만 읽는 중에 아, 맞네, 나의 모습이 이러하네 라고 나의 모습을 발견하고 나의 죄악을 발견하고 또 나를 위로하시는 그 하나님을 말씀을 통하여서 만나게 되어지는 거예요. 이것을 다른 말로 표현하면 계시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 계시의 말씀에는 어떤 의도도 어떤 우리의 목적하는 바도 또 우리가 기대하는 바도 없이 그냥 쭉 펼쳐놓고 그 조명 앞에 내 자신을 비추는 거죠. 사도 바울이 이렇게 사역하는 겁니다. 사도 바울이 왜 몰랐을까요? 유대인들이 예수님에 대하여서 그들이 들을 때에 그들은 좋아한다, 싫어한다, 그가 왜 몰랐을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여전히 변함없이 그 관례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그들에게 전합니다. 먼저 그의 마음 가운데에는 자신이 그러하였기에, 자신이 유대인이었고 자신이 편협한 그러한 선입관을 가지고 예수를 배척했던 그 모습이 자신에게 있었기에 안타까운 마음이 있는 거예요. 그 마음으로 먼저 유대인들에게 가, 물론 자신은 이방인들을 위하여서 부름받은 사도라 하지만 회당이 있어? 그러면 먼저 그 회당에 들어가 그들이 좋아하는 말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전하고, 그리고 핍박받고 미움받고 그래도 그것을 감수하며 자신의 마음 가운데 불붙듯 뜨겁게 올라오는 그 마음은 당신들의 선입견을 버리고 눈을 벗고 그리고 복음을 만나는 귀한 역사가 당신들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이 사명에 내가 부름받았습니다. 이 일에 자신의 몸도 추스리지 않고 끊임없이 나아가 복음을 전하는 모습들을 우리는 보게 되어지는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좋은 말씀도 있고 불편한 말씀도 있고, 어제 수요일 저녁 말씀은 얼마나 여러분들 부담되는 말씀이셨어요. 그러나 그 모든 말씀에 내 자신들을 이렇게 노출시키고 오늘도 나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주님, 내가 주님의 말씀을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주님이 나의 삶을 해석하시고 하늘 문을 여셔서 주님 계시의 말씀을 내게 주심으로 오늘도 그 말씀 받고 살아가겠습니다. 그 말씀 인도하심에 따라 하나님 내가 순종하면서 살아가겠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대하는 우리들의 진정한 태도라고 하는 것이죠. 잘 아는 내용이지만 이 말씀을 오늘 여러분들과 특별히 이 사도행전에 기록되어진 2차 전도 여행의 이야기를 통하여서 말씀을 대하는 우리들의 모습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요, 복음에 대한 상반된 태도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4절에 보니까 그 중에 어떤 사람 곧 경건한 헬라인의 큰 무리와 적지 않은 귀부인도 권함을 받고 바울과 실라를 따르니라. 회당에 들어가서 유대인들에게만 전한 것이 아니라 보니까 이방인들에게도 전하네요. 여러분, 이방 사람들과 신분이 높은 뜻밖의 여인들이 하나님의 귀한 복음을 받아들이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하나님께서 붙여주시고 하나님께서 들리게 하시는 귀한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참 그 말씀을 듣고 좋아했어요. 그들의 마음이 활짝 열린 마음입니다. 그런데 이와 반대의 마음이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는데 5절에서 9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시작. 그러나 유대인들은 시기하여 저자의 어떤 불량한 사람들을 데리고 떼를 지어 성을 소동하게 하여 야손의 집에 침입하여 그들을 백성에게 끌어내려고 찾았으나 발견하지 못하매 야손과 및 형제들을 끌고 읍장들 앞에 가서 소리질러 이르되 천하를 어지럽게 하던 이 사람들이 여기도 이르매 야손이 그들을 맞아들였도다. 이 사람들이 다 가이사의 멍을 어기어 거역하여 말하되 다른 임금 곧 예수라 하는 이가 있더이다 하더이다 하니 무리와 읍장이 이 말을 듣고 소동하여 야손과 그 나머지 사람들에게 보석금을 받고 놓아주니라. 여러분, 앞에 보니까 경건한 헬라인의 큰 무리, 적지 않은 귀부인들도 사도 바울의 귀한 말씀을 듣고 그들의 마음의 변화를 받아 바울과 실라를 따랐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을 따랐다는 이야기와 정반대로 유대인들의 이야기가 기록되어져 있는데, 여러분, 이 끝을 보셔야 합니다. 유대인들이 시기했어요. 무엇이 싫었냐면 자세히 보세요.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것이 싫었어요. 그런데 그 내용이 싫은 것이 아니라 잘 보셔야 됩니다. 무엇이 싫었느냐? 바울과 실라의 인기가 싫었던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뭐라고 표현하고 있냐면 5절에 보니까 유대인들이 시기하였다라고 하는 말이 기록되어져 있어요. 복음의 본질과는 상관이 없는 거예요. 지금 그들의 관심은 무엇에 있는 겁니까? 인기에 있는 겁니다. 이생의 자랑에 인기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저들을 잡을까 해서 막 추적하는데 그들의 손이 잡히지 않는 거예요. 소문을 들으니 야손이라고 하는 집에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듣고 야손이라고 하는 집에 쳐들어갔습니다. 그런데 그들을 찾아내지 못하네요. 5절에 보니까 발견하지 못하매, 그러니까 없네 하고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엉뚱한 야손과 및 형제들을 끌고 잡아옵니다. 니들이 바울과 실라를 맞이했다며 그러면서 그들을 끌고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사람들 앞에서 엉뚱하게 야손과 그리고 형제들을 모함하고 이들이 이 바울과 실라를 영접했던 사람들입니다 라고 많은 사람들 앞에서 이들을 모함합니다. 그리고 큰 소동이 있어요. 그런데 보세요. 이 끝이 어떻게 끝나는가? 제가 이것을 여러분들과 함께 강조하고 싶었어요. 그렇게 이야기하면 이들이 자신들이 말하는 복음, 자신들이 말하는 진리, 유대인들이 말하는 거죠. 그들이 가치 있게 여기는 그 하나님의 말씀이 훼손되었으니 그것을 다시 한번 세우는 일에 그들이 앞장서는 게 아니라 이것이 한 번에 해결되어지는 일이 있었으니 어떻게 되어집니까? 9절에 보니까 야손과 그 나머지 사람들에게 무엇을 받고요? 보석금을 받더니 그냥 풀어주네요. 뭘로 풀었어요? 돈으로 풀었어요. 그들이 무엇으로 시기했어요? 인기가 많아지자 시기했어요. 그들이 풀어지는 문제는 무엇이냐면 그들에게 돈이 주어지자 그들을 놓아주었어요. 무엇을 말하는 걸까요? 하나님을 믿는다고는 하지만 무엇을 숭상하고 있는 걸까요? 먼저 시기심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그들은 하나님보다 더 중요한 것이 이생의 자랑이었다. 또 돈을 받고 풀어주는 모습을 바라보면서 그들은 무엇보다도 안목의 정욕, 물질이 그들에게는 우상이었다. 이것이 밝혀지는 대목입니다. 그렇잖아요. 지금 우리가 돈이 필요한 게 아니잖아, 이렇게 할 수 있는 대목인데 돈을 받더니 풀어주더라는 이야기죠. 그 끝을 보시라고요. 결국에 그 끝에는 돈이 있었고 결국 그 끝에는 무엇이 있었습니까? 자신들의 이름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요한 사도는 이 세상에 있는 것 세 가지를 이야기하죠. 세상 사람들이 결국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면 이것 세 개 쫓아간다는 거예요. 첫 번째, 육신의 정욕, 두 번째, 안목의 정욕, 세 번째, 이생의 자랑. 이것은 세상에 항상 있는 것들이고 이것이 우리에게 언제나 하나님의 자리를 대신하게 되어지는 우상이 될 수 있다. 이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바울이요, 베레아에 가서 전도를 합니다. 10절 볼게요. 밤에 형제들이 곧 바울과 실라를 베레아로 보내니 그들이 이르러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간지라. 여기서도 또 똑같은 패턴, 똑같은 관행입니다. 보니까 회당이 있어? 그러니까 그 회당에 들어갔어요. 그리고 복음을 전하는데 데살로니가에 있는 유대인들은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베레아에서 전하는 줄 알고 베레아까지 쫓아와가지고 무리를 소동하여서 또 쫓아내게 되어지는 이야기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 이야기가 반복되어져 복음을 끊임없이 전하고 전할 때마다 늘 마귀의 방해는 있고 특별히 유대인들의 방해가 있고 방해가 있으면 또 다른 곳으로 가고 또 거기에서 그냥 멈추는 것이 아니라 기회가 되어질 때마다 하나님의 귀한 복음을 막 전하는 이 이야기들이 끊임없이 사도행전에서 반복되어지는데 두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첫 번째는 하나님의 역사, 두 번째는 복음의 역사.
이것을 이야기합니다. 이 커다란 두 가지의 구조 속에서 성경의 저자, 특별히 사도행전의 저자는 의도적으로 데살로니가와 베레아 이 두 도시를 비교하고 있는데요. 11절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베레아에 있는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너그러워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하였다 표현하고 있어요. 데살로니가라고 하는 것은요, 마게도냐의 수도입니다. 베레아는요, 산기슭에 있는 촌락에 불과합니다. 지형적으로 볼 때 베레아에 비해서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은요, 훨씬 더 많이 보고 듣고 배운 문화적인 혜택을 누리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반면에 베레아 사람들은 촌동네 사람들이었다는 거죠. 그런데 오늘 성경은 놀랍게도 이렇게 해석하네요. 베레아 사람들은 너그러웠다. 근데 여러분, 너그럽다 우리가 어떻게 해석합니까? 국어사전에서는요, 옳고 그름, 잘잘못을 세세하게 따짐없이 넓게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태도, 관대하다, 이것을 너그럽다라고 이야기해요. 하지만 성경에서 말하는 너그럽다는 그런 마음이 아니에요. 오늘 이 새벽에 이 너그러운 마음들이 우리 마음에 있기를 원합니다. 너그럽다라고 하는 마음은요, 여러분, 편견이 없이 순수했다라고 하는 이야기. 순진한 것이 아니라 순수했다는 겁니다. 편견이 없다라고 하는 말을 좀 더 정확한 표현으로 하자면 어떤 선입관도 없이 그 순수하게 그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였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볼까요? 누가복음에 보면요, 천사가 예수님의 탄생을 고지합니다. 이것을 수태고지라고 하죠. 그때에 들녘에 있었던 양을 치던 목자들이 가장 먼저 그 소식을 만나게 되어집니다. 당시에는 성경에 능통했던 사람들도 있고 정통 바리새인들과 성경을 연구하는 서기관들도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그들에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메시아가 왔습니다. 그 수태고지가 그들에게 전해지지 아니하고 누구에게 있느냐? 빈들에 있는 목자들에게 예수님의 탄생이 제일 먼저 들렸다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그들에게는 복음이 비춰지자 복음을 복음으로 드려지지 않고 선입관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만날 수가 없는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 양을 치던 목동들은 말입니다. 계시가 그들에게 임하자 정말로 선입견 없이 그대로 그 말씀을 받아들이라고 하는 거죠. 이것이 성경의 일관된 흐름입니다. 그러므로 도전하는 거예요. 우리에게 너그럽다라고 하는 말은 우리에게 어떻게 적용되어질 수 있을까?
선포되어지는 그 귀한 말씀을 내가 그대로 이렇게 내 마음 가운데 받을 뿐만 아니라 너그러운 사람은 그 받은 말씀으로 내가 하루를 살아내는 사람입니다. 이게 참으로 계시를 받은 사람의 삶의 모습입니다. 아, 이건 좀 힘들고, 아, 이건 좀 나중에 하고, 아, 이것은 나와 상관이 없고, 이것이 아니라 그날 그날 우리에게 선포되어지는 귀한 말씀에 과연 말씀이 그러한가? 그럼 여러분, 순종은요, 순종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순종은 반드시 우리의 삶의 열매로, 변화로, 하나님의 귀한 역사로 이어지는 겁니다. 이것이 계시를 대하는, 말씀을 대하는 우리들의 태도라 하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여러분들에게 마지막으로 도전하는 바, 나에게는 사람을 대하는 선입견이 있지는 않은가, 사건을 대하는 선입견이 있지는 않은가, 또 성경을 보면서 아, 나 이 말씀 아는 건데, 이렇게 내가 먼저 선입견을 가지고서 이 말씀을 보는 것은 아닌가. 그럴 때마다 많은 계시들이 막히고 그냥 나는 나의 생각에 고착되어지고 함몰되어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날마다 나 자신을 깨트리고 확장시킨다는 겁니다. 나의 믿음의 크기를 키워가고 나의 생각을 키워가고 내가 보는 관점들을 더욱더 넓히게 하는 것, 이것이 우리들의 말씀을 대하고 주님 앞에서의 참된 변화의 모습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것을 기대하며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나 지금은 비록 땅을 벗하며 살지라도 내 영혼 저 하늘을 디디며 사네.
내 주님 계신 눈물 없는 곳, 저 하늘에 숨겨둔 내 소망 있네.
보고픈 얼굴들 그리운 이름들 많이 생각나. 때론 가슴 터지도록 기다려지는 곳. 내 아버지 너른 품 날 맞으시는 저 하늘에 쌓아둔 내 소망 있네.
주님 그 나라에 이를 때까지 순례의 걸음 멈추지 않으며 어떤 시련이 와도 나 두렵지 않네. 주와 함께 걷는 이 길에.
나 지금은 비록
나 지금은 비록 땅을 벗하며 살지라도 내 영혼 저 하늘을 디디며 사네. 내 주님 계신 눈물 없는 곳, 저 하늘에 숨겨둔 내 소망 있네.
보고픈
보고픈 얼굴들 그리운 이름들 난 많이 생각나. 때론 가슴 터지도록 기다려지는 곳, 내 아버지 너른 품날 맞으시는 저 하늘에 쌓아둔 내 소망 있네. 주님 그 나라에 이를 때까지 순례의 걸음 멈추지 않으며 어떤 시련이 와도 나 두렵지 않네. 주와 함께 걷는 이 길에.
주님 그 나라에
주님 그 나라에 이를 때까지 순례의 걸음 멈추지 않으며 어떤 시련이 와도 나 두렵지 않네. 주와 함께 걷는 이 길에.
우리 서로를 격려하며 노래하겠습니다. 주님 그 나라에 이를 때까지.
때까지 순례의 걸음 멈추지 않으며 어떤 시련이 와도 나 두렵지 않네. 주와 함께 걷는 이 길에 주님 그 나라에 이를 때까지 순례의 걸음 멈추지 않으며 어떤 시련이 와도 나 두렵지 않네. 주와 함께 걷는 이 길에
주와 함께 걷는,
주와 함께 걷는 이 길에
주와 함께 걷는.
주와 함께 걷는 이 길에.